오늘은 시밀란제도 버스 타고 두 시간. 아, 오늘 날씨가 아주 좋구만. 버스 타고 두 시간 온 보람이 있을지 한번 가봅시다. 투어 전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뷔페가 있어요. 그냥 뭐 간단한 정말 죽이나 소세지, 볶음밥, 뭐 샌드위치 요 정도? 커피도 있네. 아, 그냥 커피에다가 식빵 하나 구워 먹어야겠어.
먹고 싶은 게 없어.
먹고 싶은 게 없어. 나도 먹고 싶은 게 하나도 없어.
먹고 싶은 게 없어.
그냥 진짜 간단해. 뭐가 없어.
식빵이나 먹어야겠다.
식빵 먹.
너무 매워요. 너무 맵습니다.
밥 먹고 이제 출발할 건데 사람 엄청 많아.
계속 안 녹아.
와. 배 타고 시밀란으로 가고 있습니다. 엄청 빨라.
เราเหนื่อยเอาหน้ากากพักแบบนี้นะคะนะมันเสี่ยงต่อการหลุดร่วงได้ง่าย เนาะ Much better do like this ให้เราดึงลงมา แบบนี้ like this พ่นออกไปก็ได้เนาะไปนะ Guy who cannot swim hands up ว่ายน้ำไม่เป็นยกมือค่ะ cannot swim one two three four five six กว่าเผื่อเหนื่อย วันนี้วันนี้คลื่นแรง หรือไม่ก็เอาชูชีพไปเกาะถ้าจะไม่ใส่
아, 한 시간 반 걸려서 시밀란 제도에 왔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 나와서 열 시 반에 도착했어. 네 시간 사십 분. 물미역 아저씨. 물미역 아저씨.
어, 간다. 밥 먹으러 간다. 가자. 어, 랜, 어, 랜. 딱히 특별한 게 없네.
어, 근데 이거는 무료니까 이걸 많이 쓰래.
어, 똠양꿍도 있었어? 어. 아, 똠양꿍 갖고 와야겠다. 물 엄청 맑아, 진짜. 와. 와. 와, 장난 아니라니까?
이게 뭐야? 몰라? 색깔 뭐야?
너무 예뻐.
근데 카메라로 안 담기더라고.
그리고 파도도 되게 세다?
야, 차가.
파도도 엄청 세. 조금만 더 들어가면 발이 안 닿아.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
다 눈 감기면 안 되는데 좀 앞으로 갔어.
오, 파도! 어, 이렇게 맑은 물 진짜 처음 봐. 와. 하! 파도 탈까?
왜
우와! 우와!
물 자체가 눈에 들어가면은 렌즈가 붙어서 잘 안 보여.
어.
우와! 우와!
추워, 갑자기.
우와!
아, 물이 정말 깨끗하니까 무섭지가 않.
그니까. 뭔가 이 깨끗한 물에선 죽을 것 같지 않지 않아? <laughs> 안, 안 죽을 것 같아. 그거보다 더 맑겠지.
몰디브가 더 맵다고?
몰디브가 더 맑겠지. <laughs> 위험하다. 탈 때 조심해야겠다.
살며시 집에 갔어.
아니 자꾸 혼자만 못 봐, 계속 아까부터.
엄청 컸는데.
그니까.
그리고 걔가 말했잖아. 옆으로 누워서 수영, 수영한다고.
웃기긴 하다. 어, 왜 그러는 거야?
먼저 가. 일로 간다고? 일로. 어, 어, 어. 아, 나 여기 올라가기 힘들구만. 아, 또 올라가기 힘들구만. 아, 조금만 올라오면 돼. 야, 다 왔다. 오, 여기, 여기 조심해라. 올라와서도 좀 위험하다.
야, 여기 절대 가지 마라.
어, 그니까.
근처도 가지 마라.
야, 아까 사람들 서 있던 데가 어디야? 아, 저기야? <laughs>
인구 가래. 더 올라가야 예쁜.
야, 저 바다에 사람들 있는 거 봐. 저기서 저렇게 사진 찍, 어, 주아 어떻게 알지? 와.
아.
장난 아니야, 위험하다. <gasps> 야, 여기 너무 자리가 없는데? 야, 너무 난간 쪽으로 가지 말자. 야, 이거 밀리, 밀려서 넘어지면.
어. 가지 말자. 뒷사람한테 밀릴 수 있어.
어, 어, 이거 밀리면 너무 위험한데?
인형 들고 왔는데 밑에서 찍어야
어.
우리 그냥 저 밑에서 찍자, 사진.
그래, 내려가자.
밑에서 찍어야 될 것 같아.
내려가자. And guys, we must say thank you in two language.
드디어 끝났구만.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ขอบคุณนะคะ
고생했다. 그러니까. 나 혼자 수영.
아.